평화를 빕니다. 안녕하세요. 안젤라입니다. 세상은 왜 이렇게 시끄러운 걸까요? 서로 조금만 더 보듬고 배려하는 세상을 만드는 것은 불가능한 일일까요? 세상이 혼란스러울때면 저또한 산란함에 물들어지기 일쑤입니다. 그럴수록 주님께 의탁하고 이웃을 위해 기도하는 것이 평화를 위해 내가 할 수 있는 일일 텐데 말이죠. 세상이 주는 혼란과 평화에 이리 갔다 저리 갔다 하는 내 마음을 빼앗기지 말고 주님을 믿고 기도하며 내 안에 평화를 만들어 가야겠습니다. 5월 12일 부활 제5주간 화요일. 복음. 내 평화를 너희에게 준다. 요한이 전한 거룩한 복음입니다. 14장 27절에서 31절까지의 말씀입니다. 그때 예수님께서 제자들에게 말씀하셨다. 나는 너희에게 평화를 남기고 간다. 내 평화를 너희에게 준다. 내가 주는 평화는 세상이 주는 평화와 같지 않다. 너희 마음이 산란해지는 일도 겁을 내는 일도 없도록 하여라. 나는 갔다가 너희에게 돌아온다고 한 내 말을 너희는 들었다. 너희가 나를 사랑한다면 내가 아버지께 가는 것을 기뻐할 것이다. 아버지께서 나보다 위대하신 분이시기 때문이다. 나는 일이 일어나기 전에 너희에게 미리 말하였다. 일이 일어날 때에 너희가 믿게 하려는 것이다. 나는 너희와 더 이상 많은 이야기를 나누지 않겠다. 이 세상의 우두머리가 오고 있기 때문이다. 그는 나에게 아무 권한도 없다. 그러나 내가 아버지를 사랑한다는 것과 아버지께서 명령하신 대로 내가 한다는 것을 세상이 알아야 한다. 주님의 말씀입니다.
오늘의 묵상. 이따금 평화를 잔잔한 호수의 평온함에 빗대어 생각하는 경우가 있습니다. 거친 파도와 소란한 빗줄기를 평화라는 말마디로 표현하기엔 무리가 있죠. 잔잔한 호수를 떠올리며 예수님의 평화를 묵상해 보자니 예수님께서 평화에 대해 말씀하시는 자리가 꽤나 불편하게 다가옵니다. 예수님께선 지금 세상을 떠나시는 당신 수난 이야기를 제자들에게 들려주고 계십니다. 스승을 따르며 한 생을 내어 맡긴 제자들은 잔잔한 호수의 평화는커녕 미래에 대한 불안과 두려움에 휩싸여 있을 만한데 평화라뇨. 예수님께선 분명 세상의 평화와 다른 당신의 평화를 주겠노라 말씀하십니다. 잔잔한 호수 같은 평화라면 무리 없이 받아들일 테지만 세상과 다른 평화라면 도대체 어떤 평화일까요? 예수님의 평화는 무엇보다 마음의 산란함과 두려움이 사라진 상태입니다. 무엇 때문에 제자들의 마음이 산란하고 두려움에 휩싸일까 되물어봅니다. 스스로 챙겨야 할 몫과 예수님을 통해 꿈꾸어온 영광의 시간들이 모두 사라질 수 있다는 위기감에 제자들은 불안한 것일까요? 아니면 예수님께서 걸어가실 수난의 길이 너무나 힘겨울 것 같아 연민의 정으로 제자들의 마음이 무너져 내리는 것일까요? 불안과 두려움을 이겨낸 자리에 예수님의 평화는 기쁨의 자리로 다시 정리됩니다. 기쁨의 이유는 예수님께서 아버지 하느님과 만나시기 때문입니다. 세상에서 챙겨야 할 몫도 우리 각자가 지향하는 영광의 시간이나 명예로운 순간도 아닌 그저 하느님 아버지를 만날 수 있다는 희망으로 예수님께서는 우리에게 기뻐하라고 가르치십니다. 예수님께서는 그 기쁨을 위해 수난의 길을 꿋꿋이 걸어가실 것입니다. 우리가 불안한 이유는, 우리가 두려운 이유는 스쳐 지나듯 사라지는 것들에 우리의 영혼마저 빼앗겨 있기 때문은 아닐까요? 예수님을 만나 평화로워지려면 우리는 자유로워야 합니다. 잠시 만족할 것들에 사로잡혀 진정 나아가야 할 길을 잃어버린 노예의 삶에서 벗어나야 합니다.
예수님께서 주시는 평화는 저마다 자유로운 삶의 회복입니다. 내가 주는 평화는 세상이 주는 평화와 같지 않다. 내가 주는 평화는 세상이 주는 평화와 같지 않다. 내가 주는 평화는 세상이 주는 평화와 같지 않다. 참 평화이신 주님, 세상의 유혹과 편견에서 벗어나 주님께 향하는 자유로운 영혼이 되게 하소서. 아멘. 평화를 빕니다.